다니엘 팔십오 예심찾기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팔 일. 하나님, 오늘 오전에 집안일을 하며 잠깐 무릎 기도길에 들어갔다가 기도하면서 하나님께서 알게 해주신 것이 있습니다. 매일 아침마다 말씀을 주시고 말씀을 선포하고 또 치유받고 그렇게 하더라도 일상에서 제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말씀대로 제가 그대로 살아내야 합니다. 이것을 깊이 있게 깨닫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성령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아침에 선포하는 그 말씀, 선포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치유받으면 그 치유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나의 삶 자체가, 나의 일상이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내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성령님께서 저를 이끌어 주십시오. 그래서 살아있는, 영이 살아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